지난 월요일부터 시작한 MLB GM 미팅 관련 기사들 보셨나요? 특히 토론토 블루제이스 관련된 소식들 진짜 수준이 바닥인데요. 루머라고 부르기도 민망할 정도로 그냥 쓰레기 기사들이 도배 중입니다. 이번 GM 미팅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면 도대체 이게 인사이더들이 쓴 기사인지 아니면 구단 홍보팀이 써준 걸 그대로 복붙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그냥 야구팀이 오프시즌에 선수 찾고 있다 수준인데요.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죠. 이걸 대단한 소식처럼 포장해서 기사로 내는 건 솔직히 팬들을 바보 취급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모로시가 이번 GM 미팅에서 한 말, 토론토가 상위 FA 선수들뿐만 아니라 메이저리그 전체를 상대로 영입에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다. 이게 뉴스입니까? 이건 그냥 야구팀이 오프시즌에 선수 찾고 있다 수준이죠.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이걸 대단한 소식처럼 포장해서 기사로 내는 건 솔직히 팬들을 바보 취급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비셴 관련 루머도 그렇고요. 모로시는 비셋이 FA 시장에서 가장 핫한 유격수 중 하나고 일부 팀들이 2루수나 3루수로도 보고 있다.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아니, 그걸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메이저리그 팬이라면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걸 새로운 인사이더처럼 전하는 게 말이 됩니까? 요즘 MLB 인사이더들이 하는 말들을 보면 진짜 인사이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 그냥 에이전트가 흘린 말, 구단이 원하는 여론만 전달하고 끝이니까요. 이러니까 루머가 넘쳐나고 정작 팬들은 아무 정보도 못 얻는 겁니다. 토론토 팬들은 지금 FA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구단이 실제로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가 궁금한 거지 공격적으로 나선다 같은 공허한 말장난을 듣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결국 이번 GM 미팅에서 토론토 관련 기사들 대부분은 내용은 1도 없고 새로움 0, 신뢰도 0, 그냥 클릭 유도용 루머 덩어리입니다. 인사이더라면 최소한 팩트 기반 정보나 내부 분위기라도 전해야 하는데 요즘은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루머 장사꾼 수준으로 전락한 것 같습니다. 먼저 비셋 관련 이야기부터 정리하겠습니다. 로스 애킨스 단장은 이미 지난 기자 인터뷰에서 비셋을 유격수로 두고 협상을 시작하겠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리고 비셋이 자신의 주장만 조금만 양보한다면 협상은 금방 해결될 것이라는 뉘앙스까지 줬고요. 즉 구단 입장에서도 비셋은 유격수로서 중심에 두고 협상 중이라는 겁니다. USA 투데이의 밥 나이팅게일에 따르면 비셋은 협상 중에 opt-out 조항 포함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즉 토론토와 협상이 실제로 진행 중이라는 증거로 보이는데요. 이런 구체적인 정보가 이미 나와 있는데도 존 모로시 같은 인사이더들은 여전히 비셋이 FA 시장의 관심 대상이다 같은 소리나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인사이드 정보입니까?
그리고 켄 로젠탈, 매년 토론토를 FA 시장에서 웃음거리로 만들던 그 사람이 갑자기 태도를 바꿔서 요즘은 토론토 중심 시각으로 본 기사를 쓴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또 이상한 걸 올렸습니다. 토론토와 다저스가 피트 페어뱅크스 영입 전쟁을 벌이고 있다. 이 제목만 보면 뭔가 엄청난 전쟁이라도 벌어지는 것 같지만 기사 내용을 보면 대부분이 왜 페어뱅크스가 템파에서 옵션을 받지 못했는가에 대한 설명뿐입니다. 정작 토론토와의 실제 협상 관련 내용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clickbait입니다. 페어뱅크스는 실제로 토론토가 오래전부터 관심을 가져온 불펜 투수는 맞는데요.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는 추운 환경에서 던지는 걸 극도로 싫어합니다. 물론 토론토는 돔구장을 쓰니까 시즌 중에는 상관없는데요. 문제는 포스트 시즌입니다. 뉴욕, 보스턴, 미네소타, 가을에 다들 추운 데서 경기를 합니다. 그런 환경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선수를 굳이 데려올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페어뱅크스 영입을 처음엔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하지만 로젠탈의 저 기사를 보고 생각이 확 바뀌었습니다. 아무튼 토론토가 지난 월드시리즈에서 워낙 큰 주목을 받다 보니 지금 루머들이 정말 끝도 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루머들 사이에서도 조금은 눈여겨볼 만한 진짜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트레이드 시장에서 흥미로운 이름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이름이 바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의 내야수 케텔 마르테입니다. 최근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마르테가 이번 오프시즌 트레이드 시장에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르테는 지난 시즌 애리조나와 6년 1억 1650만 달러 규모의 연장 계약을 체결했고 7년 차에는 선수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애리조나가 장기 핵심 전력으로 잡고 있는 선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트레이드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10&5 자격 때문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는 한 팀에서 5년 이상 그리고 통산 10년 이상을 뛴 선수는 전 구단 트레이드 거부권을 자동으로 얻게 됩니다. 마르테가 바로 다음 시즌 그 조건을 충족하게 되는데요. 즉 내년이 지나면 애리조나가 원하더라도 그를 마음대로 트레이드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권리를 얻기 전에 가치가 높을 때 매각할 수도 있다. 이런 논의가 애리조나 내부에서 오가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애리조나의 마이크 헤이즌 단장 역시 직접적으로는 트레이드 검토 중이다라고 말하진 않았지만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모든 가능성에 대해 대화의 문은 열려 있다는 식으로 간접적인 여지를 남겼습니다. 이게 바로 현지에서 트레이드설이 급부상한 이유입니다. 토론토 입장에서도 케텔 마르테는 매우 매력적인 카드인데요. 내야 자원 보강이 필요하고 특히 2루 자리가 불안한 상황에서 스위치 히터이자 중장거리 타자인 마르테는 완벽한 퍼즐 조각입니다. 게다가 장기 계약 덕분에 연평균 부담도 크지 않고 아직 30대 초반이라 전력의 중심으로 3, 4년 이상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애리조나가 포스트 시즌 진출이 가능한 팀이라 당장 경쟁력을 유지하려 한다면 그냥 마르테를 내주진 않을 거라는 점입니다. 토론토가 유망주 패키지나 즉시 전력급 선수를 내야 가능하겠죠. 그리고 여기서 개인적으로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만약 비셋이 토론토를 떠난다면 과연 팀은 흔들릴까? 제 생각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비셋은 실력면에서는 분명 리그 정상급 유격수입니다. 하지만 단점이 명확하죠. 개인주의적이고 수비하기에 힘든 선수라는 평가를 계속 받아왔습니다. 2024 시즌만 봐도 그랬고요. 토론토가 부진에 늪에 빠졌을 때 비셋은 LA 다저스로의 트레이드에 관심을 보였고 결국 토론토를 떠나고 싶다는 의사를 간접적으로 드러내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겼습니다. 그때 팬들의 반응 기억하시죠? 이기적인 선수, 팀이 힘들 때 등을 돌렸다. 이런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토론토 구단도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닙니다. 바로 시즌이 끝나고 클리블랜드와 트레이드를 단행해 안드레스 히메네스를 영입했는데요. 이건 단순한 내야 보강이 아니었습니다. 명확히 말하면 비셋 이후를 대비한 수순이었던 것이죠. 히메네스는 수비 안정감이 뛰어나고 팀 중심의 플레이를 하는 선수입니다. 즉 구단은 이미 내부적으로 비셋이 떠나도 충분히 대체할 수 있다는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겁니다. 여기서 더 흥미로운 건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와의 비교인데요. 게레로는 여러 차례 부진을 겪었지만 항상 토론토에 남고 싶다는 의사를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심지어 2025 시즌이 끝나면 양키스, 메츠가 거액을 들고 영입전에 뛰어들 걸 본인도 알고 있었는데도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토론토 선수다라고 말해왔습니다. 이게 바로 팬들이 게레로를 아직도 신뢰하는 이유입니다. 반대로 비셋은 그런 부분에서 항상 팀과 약간의 거리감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팬들 사이에서도 분위기가 미묘합니다. 예전처럼 비셋이 없으면 안 된다는 목소리는 많이 줄었고 떠나도 대체할 수 있다는 시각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다만 최근 월드시리즈에서 비셋이 무릎 부상에도 불구하고 투혼을 발휘하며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상황이 조금 달라졌는데요. 그가 토론토에 남고 싶다는 뜻을 밝히자 팬들도 다시 그를 응원하는 분위기로 돌아선 거죠. 하지만 만약 토론토가 비셋과 유격수 재계약을 끝내 하지 않는다면 케텔 마르테를 트레이드로 데려오는 시나리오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지난 4시즌 동안 공격 지표만 봐도 마르테는 거의 모든 면에서 비셋을 앞서고 있습니다. 타율, 출루율, 장타율 모두 우위에 있고 특히 파워면에서는 내야수로 보기 드물게 시즌 30홈런 가까이 기대할 수 있는 선수고요. 수비도 마찬가지인데요. 물론 마르테가 골드 글러브급은 아니지만 비셋보다 안정적이고 범위도 넓은 건 분명합니다. 저 역시 토론토에서 10년 가까이 뛴 비셋에게 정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지금의 토론토는 감정이 아니라 결과로 움직여야 하는 팀입니다.
비솃은 계약 협상에서 옵션 조항을 넣고 여차하면 팀을 떠나겠다는 의사를 보여줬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구단이 굳이 비솃에게 올인해야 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최대한 빨리 매듭짓는 게 팀을 위해 좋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질질 끌면 다른 영입 전략에도 영향을 주고 무엇보다 팀 전체의 방향이 불분명해지니까요. 지금 시장을 보면 대체할 수 있는 카드가 충분합니다. FA로는 카일 터커 그리고 알렉스 브레그먼 같은 자원들도 있고요. 또 트레이드 시장을 살펴보면 마르테 외에도 내야 보강이 가능한 선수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비솃을 붙잡을 것이냐보다 비솃이 빠져도 팀이 흔들리지 않게 할 수 있느냐의 문제죠. 그리고 한 가지 더, 토론토의 현 상황을 고려하면 이번 오프 시즌은 평소보다 영입이 훨씬 수월할 가능성이 큽니다. 즉 지금이야말로 팀을 리셋하고 재정비할 최적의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다음 시즌 이후에는 노사 협상 문제, 락아웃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만약 FA 시장이 얼어붙는다면 지금처럼 선수들이 움직일 수 있을 때 과감히 투자하는 게 오히려 현명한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비솃 재계약을 서둘러 마치고 선발 투수와 불펜 보강, 즉 팀 전력의 기반을 강화하는 데 집중하는 게 더 현실적이라고 봅니다. 양키스와 보스턴도 가만히 있을 팀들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요.